안녕하세요. 하이카중고차안재현 팀장입니다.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럭셔리 모델입니다. 이천구 년형이고요. 십육만 천 킬로미터, 연식 대비 키로수 많은 거 아닙니다. 칠백구십만 원입니다. 전국 최저가고요. 무난한 검정색입니다. 에쿠스 자체가 제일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이나 성능에 걱정하실 건 없고요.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. 실내 전체적으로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. 구 년식에 십육만 킬로미터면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초반만 타신 거고 출퇴근만 하신 정도입니다. 그래서 깨끗하고요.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. 십육만 킬로미터고요. 센터 fascia도 깨끗합니다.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에쿠스 가죽 자체가 좋은 가죽입니다. 내비게이션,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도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walk-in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. 크롬일 흠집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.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 룸밀러, 블랙박스, 스타트 버튼, 스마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, 브이디씨, 열선 핸들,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성능 기록 봅니다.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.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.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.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럭셔리 모델 추천드렸습니다. 천만 원 이하에서 다양한 차들이 있습니다. 미션 교환된 중신형 모델 구입하실 게 아니라면 이왕이면 제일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게 가장 이득입니다. 칠백구십만 원짜리나 구백만 원짜리나 구백구십만 원짜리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칠백구십만 원짜리로 실컷 하시고 그 윗급으로 올라가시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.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. 전국 최저가입니다. 이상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